오늘은 사순절 기간 중에 다섯 번째 주일이죠. 사순절 기간 중에 여섯 번의 주일이 있는데 오늘이 다섯 번째 주일이고요. 다음 주일이 이제 종려주일이 되고 그 다음 주일이 이제 부활주일이 되겠지요. 사순절은 예수님의 생애 마지막 기간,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고난과 죽으심을 가는 그 고난의 여정, 그것을 기리는 기간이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순절 하면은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무겁다, 또 엄숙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리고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해야 되고 경건하게 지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늘 합니다. 맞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고난절에 우리가 느끼는 겉으로, 밖으로 아주 밝히 있는 그런 의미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 성가대 찬양도 아주 십자가, 아주 좀 분위기가 좀 엄숙하고 무겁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이 예배의 칼라도 뭐 하얀색, 그다음에 부활절에는 하얀색 하지만은 또 뭐 빨간색 뭐 이렇게 하지 않고 녹색 하지 않고 우리 이렇게 보라색을 한 것은 경건과 슬픔과 회개와 이런 것을 상징하는 색깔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요. 그래서 아무튼 겉으로 나타난다고 해서 잘못됐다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사순절 하면은 그저 금방 느끼는 그런 분위기는 좀 무겁고 경건하고 또 영적인 훈련을 하고 뭐 그런 분위기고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 예, 맞습니다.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니고요. 이 사순절의 의미를 우리가 또 하나 알아야 되는 것이 있는데, 겉으로 나타나는 것은 그렇지만은 사순절 전체 밑으로 흐르고 있는, 저변에 깔려 있는 그와 같은 귀한 뜻이 있다는 거예요. 사순절이야말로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깊이 체험할 수 있고 또 체험해야 하는 그와 같은 은혜의 기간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전체 생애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이 고난의 기간 동안에 특별하게 제자들을 사랑하신다는 그런 말씀과 또 제자들을 위한 기도와 그리고 또 제자들에게 행하셨던 여러 가지 그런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깨달을 수가 있지요.
예수님의 생애 중에서 이 마지막 기간은 정말 예수님의 전체의 생애 중에서 가장 어려운 기간이었을 것입니다. 외로움과 고통의 기간이었겠지요. 제자들로부터 배신을 당했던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제자들을 책망하시거나 또 이렇게 그렇지 않으시고 제자들에게 끝까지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또 말씀으로도 그렇게 하셨던 그런 기간이었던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오늘 전체적인 설교의 제목은 예수님의 고별 설교에서 나타난 예수님의 사랑의 그걸 했습니다. 그 좀 전후를 보아서 예수님의 여러 가지 그런 행적과 그리고 또 것들도 좀 포함시켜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구체적인 사랑을 표현해 주신 것이 첫 번째 예가 아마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당신을 곧 배신할 것을 이미 알고 계셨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발을 씻어 주십니다. 12제자의 발, 그러니까 뭐 그냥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겠다 그랬는데 한 사람 한 사람 생각해 보면은 그 중에 가룟 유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곧 예수를 팔아넘길 가룟 유다도 그의 발도 씻어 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곧 이제 조금 있으면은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면서 그냥 모르는 정도가 아니라 저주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할 비겁자 베드로의 발도 그렇게 씻어 주시죠. 그래서 제자들의 그런 부족함, 그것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을 사랑하셨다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곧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지 않습니까? 그 만찬을 나누신 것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얼마나 변함없이 사랑하셨는가를 잘 보여주는 하나의 예지요. 예수님은 곧 자기를 팔아넘길 가룟 유다를 평상시처럼 가장 귀한 좌석에 이렇게 가까이에 앉히시고 그에게 친히 빵 조각을 적셔서 주기까지 하셨다고 복음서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수님의 그런 행동, 발을 씻기시고 또 제자들을 이렇게 다 포함해서 만찬을 나누신 것도 있지만은 구체적으로 이제 만찬을 마치시고 나서 예수님이 마지막 설교를 하는데요. 그 설교가 이제 오늘 첫 번째 읽은 요한복음 13장 후반부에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예수님의 고별 설교다라는 그런 이름을 붙였지요.
근데 이 예수님의 고별 설교를 이렇게 면밀히 살펴보면은, 자세하게 살펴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 설교의 내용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설교 그러면 뭘 가르치고 그 다음에 뭐 고쳐주고 뭐 이런 것을 생각하는데, 예수님의 마지막 고별 설교는 제자들을 위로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그 염려하는 그것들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제가 저기도 썼습니다마는 예수께서 제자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셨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고별 설교와 그 이후에 이루어지는, 설교하고 난 다음에 기도하잖아요. 예수님도 설교한 다음에 기도하셨는데 제자들을 위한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에 정말 구구절절, 구구절절이라는 말이 아주 실감이 나는데 구구절절 그렇게 예수님의 사랑이 거기에 다 묻어 있더라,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고별 설교는요, 특별히 그 제자들을 향한 아비와 같은, 자식을 향한 아비와 같은 심정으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그렇게 바라보시면서 설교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모가 이제 아직까지 어린아이, 다 장성한 아이가 아니에요. 아직까지 어린 아이를 두고서 지금 어디를 떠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 얼마나 염려가 되겠어요. 예. 그러한 마음으로, 그래서 그들을 사랑한다고 얘기하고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내가 다시 오겠다고 얘기하고 또 하나님께서 너를 보호하실 것이라고 얘기하고 내가 다른 보혜사 성령을 보내신다고 얘기하고 뭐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는 것 아닙니까? 예. 왜? 아직까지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그 부모로서 그러한 심정으로 이 고별 설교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읽은 본문 말씀 가운데 예수님이 고별 설교 이렇게 시작하지 않습니까? 어린 자녀들아, 어린 자녀들아. 사실 뭐 예수님과 베드로와 제자들 간의 나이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정확한 것은 우리가 잘 모릅니다만은, 그런데 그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부모의 심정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어린 자녀들아, 내가 아직 잠시 동안은 너희와 함께 있겠다. 그러면서 아비의 심정으로 얘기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처음부터 깨달을 수가 있겠죠. 제자들에게 곧 새로운 계명을 주시면서도 먼저 네가 이 계명 지켜라 뭐 이런 뜻으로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계명을 주시면서도 예수님께서 저들을 얼마나 사랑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리마인드 시켜주시죠. 이제 나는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그런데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을 기억하라. 그리고 그러한 사랑으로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구구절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신다는 말씀을 이 말씀을 통해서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별 설교는 13장 후반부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14장으로 이어지고요. 거기서 끝나지 않고 15장, 16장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17장은 전체가 다 제자들을 위한 기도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요, 예수님의 고별 설교와 제자들을 위한 마지막 기도를 예수님께서 마지막까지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라고 하는 그러한 관점에서 이것을 집중 조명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전체가 몇 장으로 되어 있던가요? 여러 장으로 되어 있죠. 네. <laughs> 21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13장 후반부로부터 시작해서 14장, 15장, 16장, 17장 이 요한복음 전체의 내용 가운데 거의 5분의 1에 해당하는 부분을 예수님께서 끝까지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라는 그런 관점을 가지고 이 부분을 기록했다. 그런 말이죠. 이제 정말로 죽음을 얼마 남겨놓지 않은 절박한 상황 아닙니까? 사랑하는 제자들로부터 배신당하시는 가슴 아픈 그러한 것을 경험하는 그런 때 아닙니까? 보통 사람들은 마음의 상처를 받으면은 그 후에 나오는 말이 그것을 반영할 때가 많이 있지요. 그래서 어떤 때는 조금 그 말에 가시가 돋쳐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제자들로부터 그렇게 큰 상처를 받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을 변함없이 사랑하셨다는 것을 다음과 같은 말씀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보여주셨죠. 정말 전체가 다 구구절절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이 묻어 있지만은 그 중에서도 뭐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제가 이렇게 좀 발췌를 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이 묻어 있는 그와 같은 말씀들 말이죠. 먼저 14장 2절과 4절 보면은 내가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러 간다. 내가 지금 너희를 떠나지만은 너희들에게 있을 곳을 마련하러 간다. 그러면서 하늘의 소망을 주십니다. 네. 다시 너희를 데리고 오겠다. 내가 있는 곳에 너희들도 데려가겠다 라고 하는 하늘의 놀라운 소망을 저들에게 주시지요. 요한복음 14장에 있는 말씀도 이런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내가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주겠다. 부모가 자식을, 어린 자녀를 떠나면서, 혼자 두고 떠나면서 이 아이들이 혹시나 굶지는 않을까, 또 헐벗지는 않을까 걱정하면서 하는 그와 같은 심정이죠. 그래서 듬뿍 뭐 이렇게 뭔가 마련해주고 가는 그와 같은 부모의 심정이에요. 내가 내 이름으로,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주겠다. 이것은 아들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려고 하는 것인데, 시작! 너희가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다 이루어주겠다. 그 다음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다. 그러면 아버지께서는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셔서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계실 것이다. 영원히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위로를 하시죠. 구체적으로 14장 8절에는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너에게 다시 오겠다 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저는 이 말씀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요한복음 14장 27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내가 너희에게 평화를 남겨주겠다. 근데 나는 내 평화를 너희에게 주는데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에 주는 평화와 같지 않아. 세상에 주는 평화는 잠시 있다가 없어질 수 있어. 그러나 내가 주는 평화는 영원한 것이야. 샘솟는 평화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여. 아버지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데. 그런데 그것처럼 내가 너를 사랑하네. I love you. God loves you and so do I. 그렇게 표현하는 목사님이 계신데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근데 그와 같은 사랑으로 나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렇게 하는 표현이죠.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지 않느냐. 그렇지요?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보다 얼마나 더, 그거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겠느냐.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너희들이 나의 친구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나는 친구인 너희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겠다. 이제부터라도 너희들은 종이 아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이게 무슨 말인가? 내가 먼저 너를 사랑했다. 그런 얘기 아닙니까?
내가 너를 사랑한 것은 너희들의 자격과 조건 때문이 아니다. 무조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것은 내가 가서 열매를 맺어서 그 열매가 언제나 남아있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나 받게 하려는 것이다. 정말 구구절절. 그래서 제가 이 설교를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목을 구구절절이라고 할까? 라고까지 생각을 해보았었어요. 네. 정말 모든 면에서 자세하게 주님의 사랑이 묻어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요, 이 고별 설교를 읽으면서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된 것은요, 내 이름으로 구하여라, 그리하면 구하는 것을 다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고별 설교 전체 중에 세 번이나 반복이 돼요. 14장에 한 번 나오고요, 15장 16절에 한 번 나오고요, 그리고 또 16장 23절과 24절에도 똑같이 나오더라고요. 우리나라 말에 3, 세 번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정말 또 말씀하시고 내가 구하는 거 다 구해라, 내가 다 주겠다. 근데 제자들의 모습이 아직까지 마음 가운데 근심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 다음에 또 한 번 말씀하셔요. 그래도 마음 가운데 확신이 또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조금 있다가 또 한 번 말씀해 주시는 그 같은 부모의 심정 말이죠. 이런 생각도 한번 좀 엉뚱하게 해봤어요. 이것은 마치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blank check을 주시면서 그 밑에다가, blank check이 뭔지 알죠? Amount 쓰지 않는 책. 네, 그런 책을 주시면서 밑에다가 Jesus Christ 이렇게 사인을 해가지고 언제든지 내 이름으로 이것을 써라 라고 주시는 그와 같은 아비의 마음과 같은 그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예수님의 고별 설교를 들으면서 이 사순절 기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데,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주겠다. 사순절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특별히 제목 놓고 열심으로 간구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하는 모든 기도는 주님께서 분명히 들어주시겠구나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분명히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부족하지만은 주님께서 약속하셨으니 그 말씀 붙들고 주님께 기도하면 주님께서 분명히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고별 설교를 마치신 후에 이제 제자들을 위한 기도를 하셨는데 그 제자들을 위한 기도에도 정말 구구절절 제자들을 염려하고 제자들을 위한 주님의 마음이 묻어 있습니다. 나는 그들을 위해서 빕니다. 아주 기도를 시작을 이렇게 해요. 나는 그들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가 기니까 빨간 줄로 된 것만 좀 요약해서 말씀을 드려요. 그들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그들이 하나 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내가 그들과 함께 지내는 동안에 저들을 내가 보호하였습니다. 근데 저들이 내가 세상을 떠나는데요, 저들은 세상에 남아있어요. 그러나 이 세상에 남아있기는 하지만은 세상에 속하여 있지는 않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말씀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말씀을 주니까 저들이 그 말씀 붙들고 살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받고 핍박을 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염려가 됩니다. 그 다음에 보세요. 예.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나처럼 저들을 하늘나라로 데려가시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 세상에 저희들이 살고 있을 동안에 악한 자들에게서 저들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악한 자들로부터. 그리고 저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거룩한 삶을 살도록 성령께서 저들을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이런 말씀까지 하세요. 그리고 내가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영광의 자리에 올려주셨는데 저들도 앞으로 나와 함께 영생을 누리도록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내게 주신 이 영광을 그들도 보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의 마지막 행적과 또 고별 설교와 제자들을 위한 기도, 이 모든 곳에 예수님의 사랑이 묻어 있다고 했는데요. 앞에서 그래서 고별 설교 얘기도 했고 이 제자들을 위한 기도도 포함했습니다만 앞에 제가 그 전에 두 가지 행적을 얘기했죠. 예수님이 발을 씻어주시고 그리고 또 제자들과 함께 만찬을 나누신 그것 말이죠. 근데 그 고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한 기도를 마치시고 난 이후에 보여주신 그 외에도 많습니다. 거기까지 하나만 더 예를 들자면은 이제 예수님이 기도하시고 나서 이제 동산에 가셔서 곧 로마 군인들에게 이제 체포를 당하십니다. 이 체포 당하는 이 장면을 보면서 제가 얼마나 마음 가운데 정말 감동을 받았는지 몰라요. 아, 예수님 참 멋지신 분이시다. 설교를 통해서 말씀만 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기도해 주신 것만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신 분이시다. 예수님 멋쟁이, 이런 생각을 제가 했어요. 보세요.
예수님은 당신이 위협을 받으시는 순간에도 끝까지 제자들을 보호하여 주셔서 제자들을 향한 당신의 사랑이 말뿐만이 아니라 진정임을 한번 보여주셨어요. 요한복음 18장에 있는 말씀인데 예수님이 잡히실 때 얘기입니다. 네. 너희는 누구를 찾느냐? 그렇게 얘기하죠. 저들이 막 씩씩거리면서 왔어요. 나사렛 사람 예수라는 사람 찾고 있어. 그러니 내가 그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당당하게 얘기하니까 그 사람들이 놀라가지고 다 쓰러졌다 그랬어요. 예, 뒤로 물러가서 땅에 쓰러졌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묻습니다. 너희는 누구를 찾느냐? 나사렛 사람 예수를 찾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뭐라고 대답을 하십니까? 내가 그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았느냐? 내가 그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느냐? 당당하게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에 있는 말씀, 너희가 나를 찾거든 나만 잡아가. 이 사람들은 물러가게 해. 예. 이 사람들은 물러가게 해. 예. 요새는 좀 어떻습니까? 한국에서 이루어지는 일들 보면은 어때요? 예. 자기는 쑥 빠지고 밑에 있는 사람 좀 이렇게 감옥 보내고 그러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 예수님 멋져요. 네. 내가 예수야, 나를 잡아. 이 사람들은 물러가게, 잡지 마. 그 제자들을 끝까지 보호하시는 예수님의 그 멋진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다른 제자들보다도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에 감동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예수님의 마지막 행적과 이 말씀들, 이 마지막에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이 마지막에 있는 이 그것들을 예수님께서 끝까지 제자들을 말씀뿐만이 아니라 기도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행동을 통해서 끝까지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셨다라고 하면서 요한복음 전체의 5분의 1을 할애하면서 이게 집중적으로 이 부분을 기록하게 된 것입니다. 기록했을 뿐만이 아니라 사도 요한 자신이 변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도 요한을 가리켜서 사랑의 사도라고 부릅니다. 사랑의 사도라고 불러요. 그런데 그가 본래 그렇게 사랑이 충만했던 사도였느냐? 그렇지는 않았어요. 사랑보다도 정의감에 불타서 말이죠. 그냥 이 열을 냈던 그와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무슨 일만 있으면 예수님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확 다 멸하해 버리시죠. 막 이렇게 제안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참아라 그러면서 예수님이 별명을 붙여주셨는데 예수님의 요한과 그의 형제 야고보 성격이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이름을 보아너게 그렇게 지어졌어요. 그 말의 이름은 우레의 아들이다.
우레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뭐예요? 성격이 우레 같다, 성격이 불 같다, 그런 뜻 아닙니까? 우레가 빠바바방 하듯이 그의 그냥 성격이 빠바바방 했었어요. 뭐 사랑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뭐 정의감에 붙어서 막 이러던 사람인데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특별히 마지막에 예수님의 그 사랑의 행동과 말씀들을 보면서 마음 가운데 감동을 받아서 그가 변화했어요. 그래서요, 그래서 그가 나중에 사랑의 사도가 되게 된 거예요. 나중에 말년에 요한 1, 2, 3서를 썼는데요. 그 요한 1, 2, 3서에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있어요. 사랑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특별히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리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했다. 그러므로 형제들이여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라고 하는 메시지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요한 사도의 메시지였습니다. 서울 설교 처음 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사순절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기리는 그런 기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기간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훈련을 해야 되는, 절제를 해야 되는 그런 기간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도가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기간입니다. 그러나 그 밑에 깔려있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에요. 밑에 깔려있는 것은 우리를 향하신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이다. 그래서 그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체험해야 되는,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간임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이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그래야 고난에도 동참할 수 있고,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우리의 십자가도 질 수 있고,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우리의 제자의 도의 길을 갈 수 있다, 그런 말이죠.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찬송가 하나가 생각이 났어요. 즐거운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라는 그런 말씀이죠. 근데 어떻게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을까? 어떻게 즐거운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을까? 하면서 그 찬송을 자만 가사를 보니까 거기에 이유가 있더라고요. 어떻게 십자가를 지고 가냐면은 너의 마음에 슬픔이 가득 차잖아. 그런데 왜 너희들이 십자가를 지고 갈 수가, 즐거운 마음으로 지고 갈 수 있냐면은 주님께서 즐겁게 해주시기 때문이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기쁨으로 십자가 지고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냥 십자가 지고 가라는 얘기 아니에요. 때를 따라 주시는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주님께서 때를 따라 우리의 심령에 새 힘을 주셔서 우리의 가란 심령이 새 힘을 얻게 되더라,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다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즐거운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다. 그 같은 고백의 찬송인 줄로 믿습니다. 사순절 기간을 지내면서 이 기간 중에 강력하게 보여주셨던 깊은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 모두 체험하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의 고난에 계속 동참하실 수 있는, 그리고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또한 영적인 훈련을 통해서 좋은 성숙한 제자가 되는 우리 모든 Arcola아 제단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변함없이 사랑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